어느 한 부부가 살고 있었다. 주말 아침, 아내가 남편을 불렀다.
여보, 거실 선반이 기울어졌는데 좀 고쳐줘요.
남편은 신문을 보다 말고 퉁명스럽게 대꾸했다.
내가 무슨 기술자라도 되는 줄 알아?
하루가 지나고 이번엔 방문이 문제였다.
여보, 안방 문고리가 헐거워졌는데 좀 조여줘요.
소파에 누워있던 남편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내가 무슨 기술자라도 되는 줄 알아? 그런 일을 시키게.
그런데 저녁에 퇴근해서 현관문을 여는 순간 뭔가 이상했다. 거실 선반도 반듯하게 달려있고 안방 문고리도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었다. 남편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아내를 쳐다봤다.
기술자 불렀어?
아내는 태연하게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며 대답했다.
아니, 옆집 아저씨한테 부탁했더니 잘해주더라고.
남편의 눈살이 찌푸려졌다.
그냥 해줬다고?
아내가 씩 웃으며 말했다.
수고비로 맛있는 요리를 해주든지 아니면 침대에 가서 시간을 좀 보내자고 하던데.
남편이 벌떡 일어서며 다그쳤다.
그래서 무슨 요리를 해줬는데?
그 순간 아내가 정색을 하며 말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내가 무슨 요리사라도 되는 줄 알아? 그런 일을 하게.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